와, 맛있겠네. 아, 눈 돌아간다. 아! <laughs> 침샘 과다 분비야? 침샘 조절이 안 돼? 자, 요거는 <laughs> 여기에 꼬니 거. 음, 아빠, 엄마 거, 오빠야 거. <laughs> 이거 봐, 이거 봐. 우는 소리 낸다니까 또? 어? 먹고 싶어서? <laughs> 기다려. 와, 맛있겠네. 네, 김꼬니가 안달이 났어. 기다려. 자꾸 자꾸 앞으로 올래? 못 참겠어? 브로콜리라도 먼저 먹어. <laughs> 진짜. 엄마 없어. <laughs> 다 식어간다, 꼬나. 기다려. 어, 다 돼가. 아, 눈 돌아간다. 아, 잠깐만, 이 뼈 때문에 안 돼.
이거 다 필요 없어.
자, 먼저 브로콜리부터. 짠. 오, 브로콜리도 먹는데.
오, 브로콜리도 먹어. 어?
그래, 한번.
예의상.
오.
한 끼 먹을 때마다 꼬리가.
아, 진짜. 너무 맛있어. 어.
꼬나 안 되겠다. 너 이 완전 먹신이라 가지고 얘는.
먹볼.
어, 꼬나 기다려, 기다려. 자, 이거
입부터 드립니다.
꼬니. 옳지. 어, 역시 먹신은 <laughs> 가리지 않아.
혀봐. 혀봐. 혀 막 들이밀어가 막. 오, 진짜.
이걸 다 주니까 진짜 체할 것 같아.
야, 씹어, 씹어, 씹어. 꼭꼭 씹어. 빨리 물, 물 마셔야 된다, 임마. 지금 너무 큰. 와, 임마 지금 너무 큰 것이 삼켰어, 지금. 고기, 국물.
<laughs> 이것도 싫다.
야.
아. 자, 이거 야채랑 같이 먹어. 야채랑.
좀, 조금씩 줘, 조금씩. 지금 한꺼번에 다 때려 부푼다니까, 저놈 새끼.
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빨리 씹지도 않고 삼키잖아.
자, 이제 실컷 먹었다. 꼬니. 수박을 잘게 다져서 우리 꼬니용 수박 화채. 자, 엄마가 이것도 손으로 집어줘야 돼. 일로 와서 먹어. 일로 와. 먹어. 아이고, 잘 먹겠다. <laughs> 우리 고양이들의 여름나기.